사원의 기둥들이 그 종교의 화합을 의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여러 가지 다른 종교들의 그 심볼들이 섞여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의 십자가도 있고 그 유대교의 다윗의 별도 있고 별, 이슬람교의 초승달과 별이 있고 바하이 믿음은 이 심볼이 그 9개의 포인트가 있는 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휘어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시카고 에반스턴이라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방금 전에 노스웨스턴 대학교를 탐방을 해봤고요. 제가 여기 온 진짜 이유는 바로 이것을 보러 온 것입니다. 네, 미국에 이런 건축물이 있다는 게 놀랍지 않으신가요? 얼핏 보면은 무슨 교회 같기도 하고 사원 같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가서 어떤 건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름답지 않나요? 그냥 시카고 교외에 있는 조그만 동네인데 평범한 주거 단지입니다. 근데 바로 옆에 이렇게 큼지막한 건물이 하나 서 있습니다. 네, 이곳은 바로 바하이 House of Worship이라는 곳입니다. 그 바하이 믿음을 practice하는 그런 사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성당 같기도 하고 교회 같기도 하고 사원 같기도 하고 이게 정체성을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바하이 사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타지마할처럼 이렇게 물도 흐르고 있네요. 저 여기도 visitor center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사원에 들어가 보기 전에 visitor center를 visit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itor center인데 상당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가 많네요. Visitor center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시원하네요. 이야, 바로 사원이 보이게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바하이 사원은 누구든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모두를 위한 사원이 바로 여기 바하이 사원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렇게 묵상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 바하이 믿음에 대해서 배울 수도 있는 곳이고 그래서 방금 여기 직원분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저 사원 안에를 찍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기도를 하는 곳이고 이제 신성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여기 welcome center와 이 바깥의 정원은 찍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의 기둥들이 그 종교의 화합을 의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여러 가지 다른 종교들의 그 심볼들이 섞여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의 십자가도 있고, 그 유대교의 다윗의 별도 있고, 별, 이슬람교의 초승달과 별이 있고, 바하이 믿음은 이 심볼이 그 9개의 포인트가 있는 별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 힌두교, 불교, 그리고 미국 원주민의 종교들까지 다 이렇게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신에 대한 설명을 해놨네요. 이 바하이 믿음의 창시자이신 바하울라, 이제 바하울라라는 사람이 이 바하이 믿음을 이렇게 창시를 한 것 같고요. 이제 바하울라라는 분은 유일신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신은 하나밖에 없다. 하나의 신이 있고 그 신이 이제 이 세계의 창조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른 이제 종교들이 있고 다른 신들이 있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이제 다른 언어로 또 다 신을 믿지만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을, 그 신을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기독교나 그 유대교에서는 야웨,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슬람교에서는 알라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또 다른 데서는 브라마, 위대한 정령, 이런 식으로 다른 이름으로 불러져 왔던 것이죠. 이 하나의 그 신이, 창조주가 다른 이름으로 다른 종교에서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불러졌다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에서 말하는 그 신이 같은 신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창조주를 이제 다른 종교에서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위에 이름들이 있는데 다른 종교들의 prophet이죠. 다른 종교들의 선지자들의 이름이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도 있고 부다도 있고 모세도 있고 조로에스터도 있고 아브라함도 있고 무하메드도 있죠. 근데 이제 바하울라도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였던 거죠. 창조주가 계시고 신이 계시고 이제 이 다른 종교들에서 이렇게 선지자들이 나와서 같은 이제 신에 대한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여기 바하이 믿음은 어쨌든 그 유일신에 대한 그 믿음이 있는 것이죠. 바하울라라는 선지자는 약 40년 동안 이렇게 가르침을 했고 전 세계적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인류의 목적이고 인류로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모든 인간의 존엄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와 과학의 화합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남자와 여자의 평등, 교육, 모두가 교육을 받아야 하고 경제적 문제들도 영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인간들의 삶 속에서 정의를 구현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종교가 종교로서 추구해야 될 좋은 것들을 다 추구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바하울라라는 창시자는 페르시아에서 1817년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란이죠. 이란에서 태어났고 아주 따뜻하고 똑똑하고 대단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페르시아에서 귀족 출신이었던 것 같고요. 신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세계 평화를 위한 가르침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핍박도 당연히 많이 받았고 추방까지 당했다고 하네요. 감옥살이를 하다가 1892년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바하이 믿음은 바하울라의 가르침을 이제 믿고 있고, 이제 바하울라라는 분이 창시자인 거죠. 모하메드, 예수, 부다처럼 바하울라도 이 바하이 믿음의 창시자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밥이라는 분이 이제 1844년에 이제 인류는 새로운 era에 들어섰다, 새로운 시대에 이제 진입을 했고, 한 세상이 정의와 그 평화를 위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신의 계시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다 하고, 곧 메신저가 올 것이다, 선지자가 올 것이다 라고 이제 예언을 했고, 그것이 바하울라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하고 상당히 비슷하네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실 거다 라고, 예수님이 곧 오실 거라고 사람들을 준비를 시켰죠. 근데 그것처럼 여기도 밥이라는 분이 일단 선지자가 올 것이다, 인류는 새로운 이제 기점에 들어섰다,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다라고 했고, 그리고 바하울라가 와서 바하이 믿음의 창시자가 되셨습니다. 바하이 믿음에서는 그 9라는 숫자가 중요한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사원도 9개의 문이 있고 9개의 면이 있고 9개의 정원이 있다고 합니다. 숫자 중에서 제일 큰 숫자죠. 5, 6, 7, 8, 1, 2, 3, 4, 5, 6, 7, 8, 9 중에서 9가 제일 높기 때문에 이 9가 완벽함, 완전함, 그리고 온전함을 이제 의미를 한다고 합니다.
사원을 짓는데 50년이 걸렸다고 하네요. 바하이 믿음을 지지하는 분들의 모금으로, 순전한 모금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1953년에 이렇게 완공이 돼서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네. 이제 한번 밖으로 나가서 여기 정원하고 사원 바깥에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인종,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또 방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종교 대통합이네요. 바하이 믿음에서 추구하는 것은 그 종교의 대통합, 그렇죠. 종교 대통합, 그리고 종교와 과학의 화합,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 세계 평화, 세계 질서, 세계 그 정의를 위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예, 정말 큽니다. 그래서 여기 기둥이 여러 가지 이제 심벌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불교의 그 사인도 보이고, 유대교 그 별 있죠. 다윗의 별도 있고, 십자가도 보이고, 이슬람의 그런 심벌들도 많이 보이고 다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원 안에 들어갔다 와봤는데요. 안에는 그냥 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성당이나 사원처럼 그냥 이렇게 텅 빈 공간이고, 이렇게 의자들이 쫙 놓여 있어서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명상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 예배 드릴 수 있게 딱 교회처럼 안에는 되어 있습니다. 의자가 쫙 놓여져 있고 텅 빈 공간입니다. 이렇게 근데 안에 들어가 봐야 될 게 저 천장도 다 쫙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돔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돔이 쫙 이렇게 크게 성당처럼 되어 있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시카고 오실 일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9개의 정원이 이렇게 쫙 9개의 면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바하이 믿음에서는 그 종교의 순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종교 얘기하면은 이제 나쁜 측면들에 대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보면 종교도 그 순기능이 있죠. 종교가 갖는 장점들이 있는 것이고, 그 장점들을 이제 이 바하이 믿음에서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인류의 화합, 그리고 정의를 추구하고, 그래서 이 신을 믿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신을 믿음으로써 사랑을 이야기하고 평화를 이야기하고 서로 돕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종교의 순기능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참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여기 바하이 믿음에서 얘기하려는 것은 그 모든 종교들 안에도 진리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딱 하나의 종교가 온전한 진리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진실의 조각들이, 진리의 파편들이 모든 종교 안에 스며들어가 있다. 종교를 가지고 신을 믿고 하면서 서로가 다투고 싸우고 죽이고 하는 것이 아닌 신을 믿음을 통해서 인류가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고 정의를 구축해 나가는 그런 것이 이제 종교의 힘이다, 종교의 순기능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래서 역사적으로 수많은 종교들이 서로 다투고 어떻게 보면 전쟁도 하고 이런 역사가 있었는데, 이제 그것은 그 창조주께서 바라시는 게 전혀 아니었다 이것이죠. 창조주께서는 이 다른 종교들을 통해서 계시를 하셨고, 결국에선 그 종교들이 이제 말하자고 하는 것이 서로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서로 하나 돼야 되고 평화를 이뤄야 되고 정의를 위해 힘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채널의 방향성과 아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 이제 누가 오시든 저는 환영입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채널이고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들어와서 이 세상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그런 그리고 이 세상에 어떻게 정의를 이룰 수 있을지, 어떻게 연합을 이루고 평화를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하는 그런 채널이고요. 그런 화합의 장이 이 진휘어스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취지와 아주 맞는 곳인 것 같습니다. 최근 영상들을 보면은 이제 댓글들에 좀 댓글들을 한번 가서 보시면은 아직 갈 길이 멀었다. 이제 댓글에 보면은 살짝 서로 싸우고 그런 것들이 있던데, 그런 것보다는 채널을 통해서 건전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하나가 되고 세계 평화를 이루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제 댓글창에서도 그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 안에서만이라도 화합이 있고 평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댓글에 따뜻한 말 한마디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또 세계 평화 그리고 정의에 대한 그런 따뜻한 댓글도 하나 남겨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